느헤미야의 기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느헤미야는 수산궁이라고 하는 당대로서는 이 오늘날의 강남과 같고 또는 미국의 뉴욕과 같은 이 화려한 곳에서 남부럽지 않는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수산궁은 바벨론 제국의 수도입니다. 바벨론 제국은 당대 가장 강력한 국가였기 때문에 수산궁은 세상의 화려함과 편리함이 최고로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느헤미야는 왕을 돕는 신하로서 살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최고의 그러한 편리함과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러한 곳에서 살았지만은 그 좋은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수산궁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안달하는 삶을 살았지만은 느헤미야는 그러한 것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것을 누렸지만은 그것을 누렸다고 우쭐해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 왜 그러냐면 느헤미야의 마음은 화려한 그 수산궁에 머물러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 날짜를 기록하는 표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 기슬루월이라고 이렇게 달을 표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벨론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태양력에 의한 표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때 사용했던 월력을 나, 나타내는 그런 표기법입니다. 기슬루월은 이스라엘에서 씨를 뿌리는 달을 나타내는 그런 표기법입니다. 느헤미야는 수산궁에 살고 있었습니다. 더 높은 권력을 추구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고, 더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것저것 얻으려는 그런 삶을 살았지만은 느헤미야는 늘 하나님께 돌아갈 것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는 월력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돌아갈 고국 땅 이스라엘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항상 생각하며 살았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마음의 고향 이스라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그가 늘 마음에 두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그 땅 소식을 들려주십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나의 한 형제 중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왕궁에서 살지만은 느헤미야의 관심은 자기 민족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어떻게 인생을 살고 있는지 거기에 관심이 머물렀다는 것은 느헤미야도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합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느헤미야의 기도는 능력의 기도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와 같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그 기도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내 마음대로의 기도는 능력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영적으로 볼 때에 바벨론 제국의 화려하고 볼 것 많았던 수산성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오늘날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맛보아야 할 것들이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믿음의 사람의 관심은 여기에 있지 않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그 사람들을 호객하는 행위로 불러들이는 그런 시장과 같고 유흥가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라 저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것을 가는 길목에 우리의 발목을 잠시 머물게 하는 수많은 화려한 것들이 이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머물면 이곳에서 끝납니다. 우리의 가야 할 길은 이곳을 지나치고 종국에는 우리가 격전을 치러야 할 죽음이라고 하는 최대 격전장을 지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주님이 허락하시는 영원한 맑고 푸른 초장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곳이 인생의 종착지라고 여기는지 이곳에서 하나라도 더 붙잡으려고 아등바등 살아가며 이곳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길목에 있는 이 세상에 연연해서는 안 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위하여서 오늘도 아낌없이 자신의 시간과 재물과 또한 정력과 능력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우리에게 모범적으로 보여줍니다. 느헤미야가 이와 같이 수산성에서 자신의 누릴 것을 궁리하고 살아가는 대신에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관심을 두니 본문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동포들이 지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를 느헤미야는 알게 됩니다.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그 비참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안타까운 소식은 느헤미야의 기도 제목이 됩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다음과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러 왔습니까? 느헤미야는 자신의 삶에 관해서는 기도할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수산궁이라고 하는 가장 편하고 안전한 도시에서 남부럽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느헤미야가 무엇하러 여러 날 동안 울고 금식하면서 슬퍼하고 드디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을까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음 때문에 그는 자신의 누리던 것과는 상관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난의 소식을 듣고 자기가 당한 일처럼 슬퍼하며 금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 보좌를 움직여서 백사십 년, 삼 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런 예루살렘 성에 놀라운 기적을 오십이 일 만에 일으킨 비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좋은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눈물로 기도할 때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물의 기도를 드리지 못합니다. 간절한 부르짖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늘 우리 자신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간절히 기도할 수 없는 것들을 기도하느라 기도 시간이 너무나 힘이 듭니다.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얄팍한 기도 제목은 얄팍한 기도밖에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하여서 비참함 가운데에서 영원한 멸망을 향하여 달려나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기 시작하면은 그 기도는 깊은 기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금식을 하고 울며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기도를 드리게 될 것이며, 이 세상에 머물러 있는 기도가 아니라 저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는 거룩한 기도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근본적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을 위하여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 인생을 드리는 그런 기도를 드리시고 느헤미야처럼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에 가장 편안한 곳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었던 사람이었지만은 세상에 목숨 걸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깊은 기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리고 무너진 그 동포들을 위하여서 금식할 수 있었던 느헤미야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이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이 세상, 죽으면 지옥에 영원히 꺼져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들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느헤미야를 닮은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가 이 새벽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팽성읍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하여 흘렸던 눈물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생명을 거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무서운 시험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